문상도 준다고?
네, 문상도 줍니다.
어, 여긴 문상 주고 여기 학점 문상 났어.
저 지금 학교 강의 보신 거 아니죠?
야, 이건 이건 이건
안녕하세요. 스튜디오 샤 송이입니다. 네, 여러분, 저도 이번에 학점 공개에 참여하게 됐습니다. 네, 저는 이번 일 학기에 십팔 학점, 십팔 학점을 이번에 좀 듣고 있는데요. 어쩌면 이게 제 학점 성적에 좀 예언을 하는 것이 아니었나, 뭐 요런 느낌 좀 들고 있습니다. 하지만 괜찮아요, 여러분. 왜냐면 학점에 연연하지 않는 삶을 살 거다. 네, 그런 생각이고요. 왜냐하면 어쩌면 좀 그래야 할 것 같아서요. <laughs> 네, 아무쪼록 지켜봐 주시죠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사실 저는 기말고사 보는 과목이 한 개밖에 없어요. 그래서 약간은 지금 여유가 조금 있긴 한데 제가 육 전공에 십팔 학점이란 말이에요. 심지어 그래서 과제가 너무 많아가지고 공부를 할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. 근데 기말고사가 코앞으로 다가와서 얼른 일단 이 시험 공부부터 해보려고 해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튜디오 샤의 해나입니다. 이렇게 기말고사가 두 개밖에 안 남은 상황에서 학점 내기에 참여를 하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고 걱정이 정말 많이 되네요. 그럼 지금부터 정말 어, 빡공을 해서 공부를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할게요.
안녕하세요. 스튜디오 샤의 구구입니다. 전 십칠 학점 듣고 있고요. 전공 두 개, 교양 하나 이렇게 기말고사를 볼 겁니다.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. 저도 학점 잘 받을 수 있습니다.
자, 드디어 저희가 학기가 다 끝나고 학점이 공개가 됐잖아요. 여러분들 다 확인하고 오셨나요?
그럼요.
그쵸? 네.
<laughs> 왜 이렇게?
방금, 방금 여기만 먹구름이 막 이렇게.
네.
그럼 저희 이렇게 한 사람씩 공개를 하도록 할까요?
뭐야.
네.
네네.
해나부터!
여기부터 시작하세요.
해나부터. 말 꺼낸 사람부터 원래 해야죠.
그래, 이게 저는요.
여기 뭐 두구두구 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제 생각에는 기만자예요.
두구두구두구두구.
한숨 푹푹 쉬는데 야, 빨리 까보세요.
아니, 아니.
자, 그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네, 공개하겠습니다.
너무 세게
아, 살살 쳐줘?
짜잔. 음,
뭐야, 잘 봤네.
나 안 보여. 오, 뭐야?
뭐야?
음.
저는 사 점 일오가 평점 평균으로 나왔고, 어, 근데 십삼 학점밖에 안 들어서 사실
음.
음.
뭐, 사실 뭐 좀 부끄럽습니다.
하연이도 공개해볼까?
네.
문제 그 학점?
<laughs> 네, 네, 네.
<laughs> 해명 기본적으로 해주셔야 됩니다.
유례없는 성적이 나왔습니다, 여러분.
기대가 됩니다.
제가 진짜 일 학년 일 학기 정말 망나니처럼 제가 놀고 제가 과대였어요. 그래서 진짜 제가 열심히 놀았는데 그때 성적보다 낫다.
오.
유례없는 성적이었지만 사실은 유례가 또 있었긴 했다.
아오. 네?
<laughs>
자.
<laughs> 그렇게 놀라운 성적은 아니다. 한번 몇 번 봤던 성적이다. 짠!
짠.
오, 하이로.
아하, 아쉽네요.
근데 이게 정말 앞에가 너무 강력해서 제가 좀 낮아 보이지만
음.
어, 괜찮은데?
저는 만족해요. 요 정도면 삼 점 오육 이거 반올림하면 사인 거 아시죠?
음, 나쁘지 않지.
아. <laughs>
<laughs> 이런 사사오입을 또.
네, 네. 이거 삼 이거 이거 반올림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요 학점은 낮지만 요 학점은 또 높다.
아, 그쵸.
아, 맞네.
이게 중요해요.
십팔.
열심히 했네.
<laughs>
<laughs> 십팔.
아, 일단
그, 이거 보고 욕하신 거 아니죠? <laughs> 아, 말하신 거 아니죠?
네. 요 학점은 상당히 높고요.
자, 그러면 저 한번 공개해볼까요?
아,
네네.
여기는 뭐 워낙 워낙 그 옛날에 학점 잘 받는 영상도 있었잖아.
여기 클래식이죠. 네네. 그러니까. 그러니까.
라쏘 그 썸네일 아시지?
맞아, 맞아. 이거 이거.
빗불?
아, 근데 거기 <laughs> 저는 공개해볼게요.
그게 뭐야? 빗불 그게 뭐야?
짠!
이야.
음.
이게 뭐야, 이게?
<gasps> 이게 뭐야?
이게 뭐야?
에이플!
아니 잠깐만. 근데 더 해본 거 뭔지 알아? 전공학점만 십팔이야.
네.
이야.
저 약간 그래도 고생한 만큼 잘 나온 것 같아요.
맞아.
제가 진짜.
근데
멋있다.
네.
라쏘 그 밤새고 맨날 진짜 열심히 해서
음. 맞아, 맞아, 맞아.
음, 맞아.
성실하게 스토리 보면 맨날 밤새고.
그, 그 브이로그에도 있잖아.
아, 눈물 나.
브이로그를 띄워주세요, 여기. 밤새고 수척해진 모습.
<laughs> 아, 맞아. 그랬죠.
응.
어, 구구가 사 점 삼이 아닌 이상 제가 일 등이지 않을까 싶어요.
음. 그쵸.
아, 이거 너무 재수없다.
어.
어떡해. 이거 잘라주세요. <laughs> 그럼 얼른 빨리 구구도 공개해볼까요?
네, 뭐 저는 아닙니다.
약간 꼴등각 보이네요.
나쁘지 않게 받았어요.
사 점 삼?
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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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여기 있죠.
다 사 점대야. 다 사 점대야.
나도 저거 보고 깜짝 놀랐어.
<laughs>
아, 와, 대박이다.
암튼 이번 학기 뭔가 저는 예상보다 되게 잘 나왔고,
음, 이제.
구구는 보면 약간 체대생 같아.
맞아. 체육을 많이 했습니다.
왜 스포츠 이렇게 보면?
음.
좀 치시나 봐요?
아, 그럼요. 라켓 이런 거 엄청 쳤지. 전완, 전완근이 바싹 올라와 있잖아.
<laughs>
어허.
그래.
프랑스어 좀 말해주세요.
아, 봉수? 어, 파리? 이렇게, 이렇게.
오.
욕하신 거 아니죠? <laughs> 죄송한데 지금 제가 빡 뭐라고 하신 것 같은데?
이.
네, 저희가 이렇게 학점을 낱낱이 파헤쳐 봤는데요.
그렇죠. 정말 낱낱이 파헤쳤죠.
네, 지금 파헤쳐진 기분이에요. <laughs> 그러면 랭킹 결과는 바로 일 등 라쏘였습니다.
음. 라쏘.
근데 이건 뭐 진짜 대단해가지고 존경입니다, 존경.
괴력입니다.
자, 그 다음 이 등은 구구.
와.
의외의 선전.
의외.
삼 등은 해나.
다크호스네.
음.
와.
아,
여러분 일, 이, 삼 등이 모두 다 사 점대라는 거. 사 점 삼 만점에.
야.
짱, 짱.
그리고 마지막 사 등은 우리 송이.
와.
와! 최고다. 자, 이렇게 앞에 상품이 주어져 있는데 한 번에 그냥 공개해볼까?
오케이.
시원하게.
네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얍. <gasps> Oh my God!
오.
Oh my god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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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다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너 뭔데? 안 보, 못 봤어. 야, 이거는 내가 받아야 되는 거네.
굉장히 귀엽네.
이거 라쏘잖아.
뭐야, 뭐야.
그치?
저는 더 노력하라는 의미로
어.
어, 그래서 펜 좀 쓰래.
받아들이겠습니다. 네, 더 분발할게요. <laughs>
자, 그러면은 일 등의 선물 보셨나요,
아.
대망의 일 등 선물은?
혹시?
일단은 금액이 써져 있어.
어.
<laughs> 이야.
짠!
어?
상품권이네요.
얼마야?
와, 이게 라쏘가 좀 오만 하더니 오만 원 받았네요.
이만 원. <laughs>
<laughs>
아,
요즘 드립이 아주 늘어요.
네,
<laughs>
아,
오만해요.
헐, 이걸 이거
오만하신 분께 오만한 상품권으로.
대표님이 쏴드리겠습니다.
헐, 대표님 감사합니다.
짱이다. 아, 근데 라쏘.
한턱 쏴! 한턱 쏴! 한턱 쏴!
어.
나한테 쏘도록 할게요.
진짜 쏘고 싶어요.
<laughs> 야, 오늘 오늘 왜 이래?
네, 그래서 이렇게 학점을 다 공개해보고 순위까지 한번 정해봤는데요. 어우, 이 학점왕, 노래왕들.
네, 뿌이.
노력할게요.
이렇게 또 하지만 순위에 상관없이 이번 학기 모두 다 열심히 산 거 아니겠습니까?
맞아요.
음, 학기 잘 마무리하고 방학 잘 쉴 수 있도록 합시다.
최고, 최고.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
좋아요.
좋아요 부탁해.
부탁해!
안녕.